제정신이야? 자네, 아무 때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네. 왜 저러고 있는 거지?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꼭 저럴 필요가 있는 건가?
애들같이 행동하지 않아야 할 텐데.
제발요.
제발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 제발 도와줘요.
꺼져.
놔주세요.
حقير، سأقطع يديك
좀 한 번만 주시겠어요?
아멘.
사랑하는 마이드 하딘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젊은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슬픔과 고통을 느끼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모두 어머니에게서 태어났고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떠나야 합니다. 해가 뜨고 지듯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잠시 그의 삶을 돌아보고 모든 선행에 대해 감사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천당에서 그와 함께 하는 날이 올 것입니다.
아멘.
알고 있듯이 그는 살해당했습니다. 그의 살인자를 추적하려고 했으나 쉽지 않았습니다. 그림자에 숨어서 정당하게 싸우고자 하는 자들로부터 도망갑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우리들 중에 하샤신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를 조롱하는 그 대가를 치러야만 합니다. 잡아라! 하느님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끌고 와라.
누군가가 다치겠습니다. 누군가가.
Beni yenemeyeceksin. Beni yenemeyeceksin. Beni gözün kapalı bile yenemez.
Belki farkında değilsin ama halihazırda kaybettin.
너의 암살자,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너의 머리를 가져가겠다.
죽이기 전에 당신 눈을 보고 싶군.
다른 사람을 기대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건 무슨 마술이지?
마술이 아니네. 올 것을 알고 있었지. 로버트님이 벗어날 시간을 충분히 확보해야 했었네.
그럼 도망친 건가?
당신의 성공을 부인할 수는 없네. 우리 계획을 망쳤지. 우선 보물 그리고 부하들, 성지 제어의 꿈은 물거품이 됐지. 하지만 로버트님은 기회를 발견했어. 뺏긴 것을 되찾아올 기회. 당신의 승리를 역이용할 수 있는 기회.
보물은 알무알림님이 아직도 가지고 있고 이전에도 부대들은 우위하게 만들었네. 로버트의 계획은 또 수포로 돌아가게 될 것이네.
아, 이번에는 템플 기사단만이 아니네.
똑바로 말해.
로버트는 사라센과 십자군이 연합하여 암살자에 대항하자고 설득하기 위해 아수르로 가고 있네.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네. 그럴 이유가 없네.
이전에는 없었네. 하지만 자네 덕분에 생겼지. 사실 9가지 이유가 생겼어. 자네가 죽인 시체는 양쪽 측의 희생자네. 암살자가 양쪽 진영에게 공통된 적이 되도록 해서 전체 조직의 몰살을 가져왔지. 잘했네.
아홉이 아니야, 여덟이네.
무슨 뜻인가?
자네 내 목표물이 아니었네. 죽이지 않겠어. 가도 좋아. 하지만 따라오지 말게.
그럴 필요 없지. 당신은 이미 너무 늦었어.
두고 보지.
아, 예.
나와 상관없는 일이야.
함정이었어.
장례식이 혼잡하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세이블의 로버트는 없었네. 다른 사람을 대신 보냈어. 나를 기다리고 있었네.
당신은 주인님께 가야 합니다.
시간이 없어. 로버트가 어디로 향하는지 그녀에게서 들었어. 계획도. 내가 마샤프로 돌아간다면 로버트가 성공할지도 몰라. 성공한다면 우린 끝장이야.
우리가 대부분의 부하를 죽였습니다. 제대로 공격할 수 있을 리가 없죠. 잠깐, 그녀라고 했나요?
그래, 여자였어. 이상했지. 하지만 그건 나중에 생각하자. 우선은 로버트에 집중해야 돼. 부하들을 없애긴 했지만 로버트는 똑똑해. 리차드와 살라 알딘에게 협조를 요청하러 가고 있어. 공동의 적에 대항해서 함께 싸우자고 말이야. 적은 바로 우리네.
뭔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 둘이 절대로.
하지만 그럴 수도 있네. 게다가 우리 잘못이야. 내가 죽인 자들이 양쪽 진영에 모두 중요한 사람들이었어. 로버트의 계획은 야욕에 가까울진 몰라도 될 수도 있네.
형제여, 일이 변경되었습니다. 마샤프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주인님의 허가 없이 행동할 수는 없습니다.
조직 전체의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배운 줄 알고 있었는데.
말만 그럴싸군 말리. 신조의 교리를 방패같이 활용하는군. 알무알림님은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은 것이 있네. 아무것도 정확히 알 수 없고 의심할 수밖에 없다고 말해준 것은 자네지. 템플 기사단과의 일은 여기가 끝이 아닌 것 같아. 로버트를 처치하고 나면 마샤프에 가서 답을 찾겠네. 자넨 지금 떠날 수 있지 않나?
난 도시를 떠날 수 없습니다.
그럼 도시를 둘러봐. 내가 죽인 자들의 부하를 찾아보게. 확인할 수 있는 걸 확인해봐. 통찰력이 좋다고 하지 않았나? 내가 못 본 걸 볼 수 있을지도 모르지.
모르겠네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음대로 하게, 친구. 하지만 난 이제 아서프로 떠나겠네. 지체하면 할수록 로버트는 멀어지네.
조심하세요, 형제요.
그러겠네. 약속하지.